모델치고 옷을 좀 못 입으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는 스타일리스트가
요즘에도 같은 위아래 깔맞춤이 유행인가요? 몰라가지고.
저도 잘 몰라요.
아는 게 많이 없으시네요.
배워가고 있죠, 늘.
아, 그 고졸이시던데.
맞아, 맞아.
확실히 근데 대학 안 나온 관상이에요.
학교를 못 나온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 학교 안 나오신 분들의 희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 건데.
그렇지. 아.
<laughs> 그렇게 맞아야 돼요?
<laughs> 이런 식으로 약간 호탕한 미국 리액션.
아, 한번 해볼게요. 다시. 나 미안해. 다시 한 번만. 아, 우중충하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할 때마다 날씨가 좀 개판. 여러분들의 다양한 취미, 이런 궁금한 것들을 찍먹해서 알려드리는 취미학개론의 정혁입니다. 저는 제작진분들한테 요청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대본상에서는 다 가려놓고 제목에다가 그거를 취미학개론, 뭐 아티스트용 정혁, 그다음에 괄호에다가 스탠드업 코미디라 써놨더라고요. 어, 정말 멍청한 새끼. 고등학교 때부터 한 이 년 정도 개그를 좀 했었고 어느 정도의 지식은 좀 있죠. 솔직히 말해서 제가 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사실 공격적인 그런 코미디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하는 사람들 보면은 조금 공격적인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봤을 때는 좀 불편했었어요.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뭐야? 아, 여기 계셨던 관계자분이 아니셨네요? 어디이시세요? 바로 이름을 바꿔 시작하시네.
아, 아, 이건 그냥 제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
네.
일단은 사실 제가 너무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모델 시절부터 너무 팬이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우재님을. 다음 농담을 해보도록. 저는 이제 민간요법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배가 아플 때 엄마 손이 약손이거든요.
어.
최고예요. 제가 최근에 발기부전이 온 거예요.
어.
충청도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뭐 나 바지에 오줌 쌀 것 같아. 이 얘기는 사실 바지가 하나 더 필요하다 이런 뜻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쌀 것 같다고 했을 때 저는 이미 만들어졌어요. 씨발.
네, 잘 봤습니다.
네, 아, 너무 고생 많았어요.
아, 아유. 개그를 사랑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어려운 게 판 깔아서 개그하라거든요.
진짜 하기 싫었어요.
풍미가 깊은 유머인데 사실은 방송에서 조금 하기에는 조금 적절치 않죠. 붙을게요. 예. <laughs> 잠깐만요. 잠깐, 근데 괜찮으세요?
네?
<laughs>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아, 지금 너무 행복한 표정이에요.
<laughs>
아, 이거구나.
저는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 시작한 지 이 년 정도 된, 지금은 이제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에서 일하고 있는 김기훈이라고 합니다.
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울프강 직업이신 거예요? 아니면은
약간 투잡, 쓰리잡의 일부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스탠드업 코미디 하고 있는 홍승상입니다. 아, 저 낮에는 직장 다니고 있고요.
잠깐만요. 대놓고 스탠드업 한다고 하시네요.
낮에는 이제 행사 사회자나 이런 걸로 주로 돈벌이를 하고 있고, 예, 와꾸베리가 예, 저녁에는 이렇게 합니다.
<laughs> 네네네. 약간 와꾸베리가 행사 느낌이에요. 네네. 근데 되게 낯이 익어요.
저도 낯이 익어요.
어디서 뵀어요?
그때 클럽에서 한번 어, 그런 것 같아요.
헬스클럽인가?
예.
네, 제가 운동밖에 안 해가지고.
저도 운동밖에 안 해가지고
그러기에 너무 말랑쓰기한데.
그러게 하체가 그렇게 없어요.
여기 계신 분들만큼 하겠다.
여기 계신 분들을 이길 수 있겠다 생각이 들면은 할 수 있는 게 <laughs> 간단하게 조금 이 상황에서 약간의 아이스 브레이킹과 로스팅을 살짝 해보는 게 어떠신지.
네.
아 진짜 편하게 하세요. 나 진짜 신경 쓰지 말고 진짜 일반 사람으로서 와서 나 이거 하고 싶어서 왔어요. 나도 이 문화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고 나도 이거 한번 이 문화를 살려보고 싶어.
와우. 당신이 뭔데요? 문화를 살.
그러니까 뭔지 <laughs> 아, 긁힐 게 없어요 사실은. 네. 다 장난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조금 우리 한번 긁어볼래요?
네.
아, 근데 이게 코미디언들은 사실 네. 긁을 게 많아요.
네.
되게 잘생기고 뭐 부족한 것도 없는 것 같아가지고 뭘로 긁죠 이걸?
팬카페 들어가 봤는데 최신 글이 한 달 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너는 팬카페도 없잖아.
화면이 더 낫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모델은 좀 아쉽지 않나.
생각보다 머리가 크시고.
죄송한데 이건 비난 아니에요?
아, 들려요? 아, 저 안 들린 줄 알고 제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모델 치고 옷을 좀 못 입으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는 스타일리스트가
요즘에도 같은 위아래 깔맞춤이 유행인가요? 몰라가지고.
저도 잘 몰라요.
아는 게 많이 없으시네요.
배워가고 있죠 늘.
대학교 안 나오셨던데.
맞아요.
어떤 뭐 중간에 사정이 돈이 없어가지고 아.
돈이 없어가지고. 네, 진짜로 돈이 없어서. 네.
그때부터 많이 걸어 다니신 거예요? 그렇게 모델이 되신 거예요?
그때부터 걷는 걸 많이 했죠.
네, 그래서 모델이 되신 거예요?
예, 실제로 등유 떼는 거 있잖아요.
네.
응, 응, 응.
네.
그거를 그 기름을 사서 집에 갈 때 버스를 안 태워줘서 맨날 걸어갔어요. 예.
아,
그래서 맨날 이렇게 걸어가면서 막 울면서 막 그 넣으면서 성공할 거면 맨날 이러고 실제로.
아,
그래서 등유 없으면은 등유를 한 번밖에 못 하거든요. 한 달에 한 번.
응.
네.
그래서 그 다 뗄 때까지 맨날 이렇게 막 버티면서 아껴 쓰고 막 음. 그랬던 시절이 있었죠.
이렇게 마무리되면 저희가
그러니까
아니 왜 나를
다음 주 어떻게
자기 아니 그 아픔이 너무 너무 커서.
긁어보라고? 아니 내
아, 역시 이제 이뤄낸 게 많은 사람 별 신경을 안 쓰는구나.
네.
그냥 가소로운 거죠, 저희가.
네.
근데 아까 다리는 떠는 것 같던데.
아, 그래?
사실 잘 맞는 것도 실력이에요, 근데.
맞아요.
잘 맞는
맞아요, 맞아요.
본인이 잘 못
것도.
아, 잘 맞는
맞아가지고
네.
것도 나 미안해. 다시 한 번만 그렇게
아까
배운 게 없다.
해볼게.
배운 게 배운 게 없다라고
그 돈, 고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그럼 이것만 나가는 거잖아요. 아, 그 고졸이시던데.
맞아, 맞아.
확실히 근데 대학 안 나온 관상이에요.
학교를 못 나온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 학교 안 나오신 분들의 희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
그렇지.
네.
건데. <laughs>
웃어, 웃어.
아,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이 스탠드업 코미디 좀 설명을 해준다면은.
말 그대로 이제 마이크 하나 잡고 소품이나 그런 거 없이 혼자서 앞에서 재밌는 얘기를 하는 거다라고
네. 네. 네.
원라이너라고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한두 문장으로 웃기는 그런
네. 어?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선배님.
저희 집 가훈이 결과가 어떻든 끝까지 하는 거다.
네. 아.
그래서 저는 코미디를 계속하고 있고 저희 할아버지는 야마모토 마사오라는 이름을 계속 쓰고 있다.
어. 아.
그러니까 해방될 줄 몰랐는데 그 이름을 쓴다.
아.
스토리텔링을 이제 푸는 사람들이 썰 풀듯이 하는 사람이 있는데, 예를 들자면 제가 어제 병원에 갔는데 뭐 의사 선생님이 이런 말 하더라고요 하면서 그 일화 에피소드를 이렇게 풀어내는
네. 예를 들어서. 네. 네. 근데 이거 약간 요즘 트렌드는 아니다. 그죠?
요, 네.
요즘은 아무래도 숏폼을 많이 보니까.
그건 맞죠.
그죠?
맞는데 재밌으면 보긴 하죠.
크라우드 워크도 있는데요.
크라우드 워크라고 관객이랑 대화하면서 웃기는
크라우드 워크? 봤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전에 에스엔에스에서 어떤 사람이 야, 너 나가 재미없어 라고 할 때 어, 엄마 욕을
릭스 맘.
그래서
하더라고.
<laughs>
지미카
어.
그건 이제 영국이고 거기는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 문화 확실하게 되어 있는 거고, 우리나라는 이제 저희가 질문할 때는 서로 공격해도 되는데 평소에는 끼어들면은 사실 어려워지죠.
어. 잠깐만, 우리나라는 또 안 돼요? 어. 보통 이렇게 끼어들면 어떻게 해요?
경고를 준다거나 아니면 돌려서 까죠.
아, 진짜.
바로 패드.
블랙 코미디라고 하면 보통 어떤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자기 아픔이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블랙 코미디 있어요, 그러면?
전 발기부전 블랙 코미디가 있습니다.
실제로?
아, 근데 도, 돌아왔어요. 돌아, 어, 오해하지 마시고. 지금 잘 서.
어떤 그룹으로 활동하고 있고. 네.
아, 뭐 카메라 이거 보면 저희 이제 성수 코미디 클럽이라고 해서 여기 성수동 기반으로 해서 코미디 공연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하고 있는 뭐 그룹입니다.
편하게 해주세요. 네. 어. 어. 네. 저 같은 찍먹러들은 혹시 여기 들어오고 싶으면은, 어.
디엠으로 신청자를 받아서 무대에 올리는 거죠.
네.
건대 입구 쪽에서 오픈 마이크를 하고 있어요. 처음 서는 사람들이 도전할 수 있는 무대. 아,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진짜로 한번 그 상황에 좀 들어가 볼게요.
아이스 브레이킹죠.
네네네네.
네.
딱 오신 거예요, 이제?
네네. 어, 저 진짜 잘 봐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실 저 근데 진짜 어렸을 때부터 개그하는 진짜 꿈꿔갔어가지고 이거 혹시 저도 조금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아, 어, 그럼요.
혹시 어떻게.
평소에 생각하신 재밌는 에피소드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아니요, 딱히 그런 것까지는 없었어요.
그러면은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으면 좋겠다는 입장이고 되게 친절하게 잘 해줍니다.
어, 여성 회원분 좀 우대인가요? 네.
분장 이런 걸 안 하니까 비용 같은 것도 안 들어가겠네요.
스탠드업 코미디를 시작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투자 비용이 거의 없어가지고 와서 전 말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어, 그래도 제일 많이 썼던 거.
친구를 잃는 거? 공연에 데려온 친구를 잃는 거 정도가 비용입니다.
<laughs> 잠깐만.
그래서 뭐 그 여자애는 연락이 안 되고 그 뒤로는 뭐 수위 센 것도 있고 이 친구가
왜 연락이 안 돼? 수위가 너무 셌나?
끝나고 밥 먹자고 해서
어, 인간.
친구가 많아야 돼요.
<laughs> 왜 많아요?
그래야 한 명 잃으면 다음 또 한 명 데려오고.
<laughs> 어, 어.
저는 이제 끝났거든요.
약간 여러분들 다단계 업체네요.
네.
네.
사실 의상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너무 좋은 옷 입으면 안 됩니다. 그 의상의 브랜드를 지켜보고 있을 때가 있어요. 제 말에 집중 안 하고.
어.
그래서 스탠드업 코미디 하는 사람들은 가장 무난하고 평범한 의상을 입어야 돼요.
어. 어.
지금 의상이면은 아, 사람들이 어, 집중 못해요.
집중 못하죠.
나 이걸로 스탠드 코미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요?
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딱 됐잖아요.
네.
자신감 있게 그 얘기 했을 때 이렇게 하고, 오늘 날씨가 참 좋죠? 네, 이럴 때는 일본어로 天気がいいですね.
와, 진짜 재밌었어요. 와.
쟤 별로 재미없다. 이게 저한테는 겁나 긁혀요. 근데 여기는 그 얘기를 안 하더라고.
당연히 재미없는 사람으로 깔고 가는 줄 알았어요.
승상 씨랑 같이 어딜 가든 제가 더 웃길 것 같아요. <laughs> 네.
얘도 그거 긁히거든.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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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대본을 그러면 네.
네. 아 진짜 근데 이런 걸 써본 적이 없어서.
처음 도전하는 사람들이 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뭐 주의사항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네.
어 이건 하지 마라. 오.
첫 번째 이제 관객 탓하지 마라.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제 공연 끝나고 관객 꼬시지 않기.
아하, 진짜 제일 중요한 포인트.
아,
너무 예쁜 사람은 보지 마라.
왜 왜요?
그 사람한테 심적으로 의지하게 되거든요, 공연하면은. 근데 이 사람이 잘 안 웃어준다?
네.
그러면 완전 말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아무래도 이분들은 번식의 행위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laughs> 저는 사실은 제가 막 웃기려고 할 때 공격하거나 자극적인 거보다는 이라서
아니 스탠드업이 자극적이고 공격적인 장르가 아니라니까요.
음. 너무 공격적이야 지금.
굉장히 되게, 되게 공격적이었던 것 같은데?
너무 공격적이야.
지금 여기 세 분 중에서 당신이 제일 무서워요.
근데 뭐 정치 이런 얘기는 애초에 하시면은 약간
그렇죠.
네. 지지하는 쪽은 어느 쪽이세요, 그러면?
저는 없어요. 없고요.
당은 없다.
당도 없어요.
그럼 한덕수 쪽을.
저는 사는 집도 없고요.
성향도 없으세요? 누구 여자 남자 좋아한다 이런 것도 없어요?
네? 저는 뭐 그냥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이게 로스팅이 언제까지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네.
대본 써야 되는데.
네.
참고할 가치가 있으면 이제 보시고 아니면 다음 거 보시고.
저 혹시 그러면 우리 승상 씨 거 먼저 봐도 돼요? 내가 좀 기대되거든.
이제 이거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농담인데요.
네. 한 제가 한 십이 세에서 팔 세 정도 생각하시고.
어...
볼게요.
요거는 그냥 예전에 쓰던 건데 지금은 안 하거든요. 저는 다 적진 않고 그렇게 해서 그냥 키워드만 적어놓고
네. 어, 젖꼭지. 오사카 여행 한번 봐도 돼요? 최근에, 아, 미친 아니야 이거. 씨, 못 읽잖아!
요거 한번.
아니, 그래도 방송용으로 <laughs> 담아야지. 요즘에 컨텐츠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 팔로워가 생기고 있어요. 기분이 좋은데 이상해요. 팔로워 후사가. 아, 진짜 어떻게 하면 되냐.
아 근데 아니 아니 근데
나 방송 못하겠어.
다 컨셉이야. 다 컨셉이고.
저는 한 번만 웃겨도 성, 성공이라고 봐요.
저는 시작하자마자 웃길 것 같은데요?
오 진짜요?
네, 저는 확실하게 두 번 웃겨드릴게요.
무대에서 끝까지 하고 내려오기 자체로 저는
음. 사실 준비한 거 다 하고 내려오는 것만으로도 어, 대단한 거죠. 그치.
잘하실 것 같아요.
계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special guest 정혁!
스탠드 코미디를 취미로 하는 사람들한테 편견을 조금 가지고 있다라는 게, 야, 이건 좀 그렇다. 지금 사람들의 편견이 진짜 맞아요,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이거 본인들이 들었다고 이렇게.
아, 저급하고 못 배워 처먹은 새끼들이다.
이건 이제 댓글에서 많이 보이는 건 거기다 왜 이런 말을 사람들 앞에서 하냐, 저급하다, 뭐 이런 못 배운 것 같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어, 어,
욕도 들어가니까.
어, 실제로도 많이 받아봤고.
현장에서 받아본 적 없는데 유튜브에 보면 많아요.
어.
근데 그게 스탠드업이 뭔지 모르고 그냥 어디 뭐 사회자가 저런 말 하나?
아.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면 즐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재밌는 얘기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실제로 못 배운 사람들은 <laughs> 아니거든요.
예. 음.
그냥 서울에 있는 대학교 나와서 사 학년 때쯤에 뭔가 취미로서 시작을 했다가 뭔가 더 빠지게 돼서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코미디언이 선을 시험해보는 역할처럼 말을 하기 때문에 무식해 보이거나 저급해 보일 수 있지만 나름대로 다 공부하고 생각하면서 쓰는 대본이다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어. 맞아. 음. 지금 얘기 나눠보면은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아니야, 지금. <laughs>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저급하고 못 배웠다는 건 아니고 오히려 저급하고 못 배워 보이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어, 뭔가 이상한데?
플러팅할 때 외모보다는 내 말빨.
저는 웃음으로 많이 하죠. 제가 재밌게 해준 다음에 같이 간 이제 형이나 친구들이 있잖아요.
어.
잘생긴 친구들이 있어요.
어.
이제 그 친구한테 이렇게 양보해주면서 저는 이제 집에 가죠, 많이. 어.
아, 왜 그렇게
제가 좀 양보를 좀 잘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렇게 포장을. <laughs>
그렇게 좀 해주세요.
유머라는 flirting 자체가 일단 외모가 일 차 예선이잖아요. 그러니까 외모가 안 걸리면 유머를 들어갈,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더라고요.
근데 귀엽게 생겼잖아요.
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해주잖아요.
웃으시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니, 본인이 그렇게 웃기게 얘기하니까 웃기지.
오늘 한 말 중에 제일 긁혔어요.
아, 나 진짜예요.
주변에 아는 아이돌 있으면.
어?
아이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시는 이유가 있다면은.
음, 언젠가는 저라는 사람이 스탠드업으로 유명해지지 않을까?
어.
지금 위에 계신 데니초님, 김동완님, 뭐 송하빈님 여러분들이 계시지만 다들 몇십 년 해오신 분들이에요.
음. 그치. 음,
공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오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성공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그거를 믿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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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언젠간 나의 이런 농담이 관객들이 좋아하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어.
저도 근데 비슷하게 잘 안 보이는 희망을 갖고 계속 달리는 과정이 아닌가.
네. 음.
음, 성장하는 게 재밌습니다.
성장하는 거?
그러니까 많이 아프거든요, 공연하다 보면.
음.
상처받을 때도 있고 안 웃기면 슬프고 내가 웃긴 사람인가 고민할 때도 되게 많은데 그 과정이 지나고 나면 그 전보다 나아졌을 때 행복하더라고요.
그치. 어.
나중에 정말 성장해 있는 나를 상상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진심으로 이, 이 꿈을 응원할게요.
그래서 마팔 해주시나요?
내가 왜요?
저도 당신 팔로우 안 했어요.
혹시 알려줄 수 있어요?
아이디어.
네.
차, 차단하지.
차단하시려고요.
네.
<laughs>
차단이랑 제한이랑 다 걸어두게요.
어, <laughs> 좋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 파란 조끼 입은 사람 두 명이 와가지고 설문조사 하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뭐 물, 음식, 교육 집중해 아프리카에게 필요한 걸 하나만 골라주세요 이러면서 스티커 한 장을 주잖아요. 누가 봐도 네 개가 다 필요한 건데 하나만 고르라고요? 그러니까 물을 고르면 자 얘들아 물을 줄 테니까 집 밖으로 나가렴 뭐 이렇게.
잘하고 기특하던데 그냥. 어, 되게 기특하고.
저는 이제 전라도 출신 아버지랑 경상도 출신 어머니 사이에 태어났습니다. 맞아요, 혼혈이에요.
이제 곧 대선이잖아요. 그렇죠? 다음 대통령이 우파가 된다면 무조건 깜빵 갈 겁니다. 우파는 임기 끝나면 무조건 깜빵 가요. 진짜 전멸이에요. 좌파는 좀 살아남았어. 좌파가 깨끗해서. 아니요, 좌파는 젊을 때 이미 감옥 갔다 왔어요. 이제서야 왜 이렇게 대통령 뽑을 때 어려웠는지 알겠는 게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에 뽑을 수 있는 사람은 감옥 갔다 온 사람이랑 앞으로 갈 사람 좀 골라야 되니까 존나 어려운 게 아니었나. 예.
정치적 색깔. 와, 진짜 나는 그러니까 지금 편집본이 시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이분은 어, 좀 베일에 쌓여 있어요. 오늘 모신 저희 special guest인데 special guest 정혁!
여러 가지들 좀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다 적어놔가지고 초보자예요. 저는 지금 딱 배운 지 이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말을 할 때 내 옷들이 보이면 내 얘기들이 집중이 안 된다고 하니까 벗고 할게요. 잠깐만, 이런 게 소통이구나. 잠깐만, 근데 사실 저 웃기는 방법을 잘 몰라요. 어, 많은 분들께서 얘기를 해주기를 가만히 있는 게 네가 제일 웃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어, 되게 한번 가만히 쳐다보기만 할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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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거구나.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여성 관객분들이 많아가지고 플러팅으로 좀 넘어갔죠. 네.
농담이 이제 자기 잘생긴 거 위주로만 가니까.
맞아요.
예.
모델 썰을 한번 얘기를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키가 작지 않아요. 제가 백팔십사인데 항상 갈 때마다 작더라고요. 어, 이게 왜 그러냐면 걔네들이 키가 백팔십구거든요. 옆에 가면은 뭔가 내가 백칠십이 된 느낌이에요. 얘네들이 키를 속였더라고요. 걔네들이 다 백구십이, 백팔십, 백구십삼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몇 센티미터, 한 십 센티미터 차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후로 약간 조금 버릇이 좀 생겼습니다. 아씨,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그래요. 맞아요. 나 이런 놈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솔직해지고 싶어서 조금 더 솔직해질게요. 하나가 아닙니다.
어, 진짜로 확실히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까 앞으로도 그냥 그쪽에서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합니다. 네.
몇 번 웃긴 것 같아요? 봤을 때.
어, 제가 봤을 때 열 번은 웃긴 것 같아요.
어, 진짜?
네.
큰 웃음으로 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
열두 번?
근데 큰 웃음 포함해서 열 번 정도.
날아다니더라고요. 그거 되게 놀랐고, 저희 아마 오늘 촬영한 분의 반 이상은 다 날아갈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만큼 날라갔어요.
여기는 이제 그 되게 치명적인 거. 여기 이제 좀 더 더 치명적인 거. 이 부분은 노딱 붙기 딱 좋은 거.
학위증 성명 정혁.
네.
위 사람은 본 컨텐츠의 소정의 전 과정을 이수하고 스탠드업 코미디 찍먹 학사의 자격을 취득하였기에 다음의 학사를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되게 따뜻했어요, 사실. 왜냐면 여러분들이 하는 그 열정들이 난 보면서 되게 재밌었는데 저는 기회가 되면은 성수도 가깝고 하니까 한번 보러 오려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이건 뭐 아까도 따로 말씀드리긴 했어가지고 회식비죠, 저희는. 이제 올 필요 없지 않을까요?
그냥 자기 일 하시면 되잖아요.
저 지원 씨 팬입니다.
사실 의향이 있으세요?
어떤 걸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걸 정말 많이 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어, 오랫동안 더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인장비 몇 점인가요?
진입장벽은 한 십오 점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진입장벽이 말이 안 돼요, 사실. 비용이 좀 많이 나갈 것 같아요. 끝나고 나서 현타를 느끼면은 술을 마실 것 같고, 연애를 할 수 있는데 연애를 하게 되면 분명히 정치색으로 싸
어, 이런 사람들에게 비추, 비추한다.
<laughs> 기가 약하신 분들, 점잖으신 분들, 아, 그리고 조금 약간 선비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조심하십시오. <laughs>